흔들어봐, 흔들어. 아, 잘하는데. <laughs> 들어, 들어, 들어. 높이 들어봐. 아끼 얼굴이 보여야 되는데? <laughs> 어? 응. 응. 이렇게 좀 비켜주세요. 아, 팔 다리 아파. 잘 들어. 아유, 왜 이렇게 잘해. 이거 펴. 펴, 이렇게. 아니, 아줌마 이렇게 동영상을 못 찍게 해.
십 열에 십오 번이라며.
아, 이렇게, 나봐, 나봐, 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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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거꾸로 들었다. 거꾸로 들었어. 응? 거꾸로 들었잖아.
엄마 보고요.
꼬셔줘서 감사해요. 불러줘서 감사해요. 우리 빨리 결혼합시다. 잘 들어야지. 이걸 잘 들어야지, 이렇게. 아유, 저, 안 보이잖아, 글씨가. 에이, 이게 글씨가 하나도 안 보이네. 응?